근데 포인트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에 다운 저장을 하시고 다운로드 하실 때 피엔지 파일에서 피엔지 옵션 투명한 배경을 선택하셔서 활용하실 수 있는 로고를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후니쌤입니다. 미리캔버스 활용 방법을 계속 알아보고 있어요. 오늘은 약간 어려울 수도 있겠는데 로고 만드는 걸 해볼 거예요. 이 로고를 어디에 활용할 수 있냐면 사진이라든가 프레젠테이션 화면에 어, 오른쪽이나 왼쪽에 자신의 채널을 광고할 수 있는 로고들 있잖아요. 여기에 표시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니까 잘 보고 따라 하시면 영상 만드실 때 로고를 박힌 영상을 만드실 수도 있고요. 썸네일에 활용하셔도 되니까 지금부터 천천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고 시작하실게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미리캔버스 화면으로 들어왔고요. 프레젠테이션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로고 만들기라고 적어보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로고를 만드실 때 어, 텍스트 쪽에서 뭐 제목 텍스트나 부제목 텍스트, 본문 텍스트 이런 것들을 활용하셔도 되고요. 여기에 나와 있는 템플릿 중에서 로고 타이틀 이걸 사용해 가지고 변경해서 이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거든요. 이런 다양한 템플릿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활용하시는 것도 좋겠어요. 뭐 폰트만 가지고 조절해서 만들 수도 있겠지만 어, 템플릿을 살짝 조정해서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니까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여러 가지 템플릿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해서 이용을 할 건데요. 요걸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내용을 다 바꿀 거니까 예, 내용은 어, 크게 관계없고요. 여기에 있는 요소들만 살짝 변경하면 되겠습니다. 어, 저는 제 채널 나라, 날아라후니쌤, 후니쌤 티비를 로고를 만들려고 해요. 근데 어, 쓰다 보니까 아랫줄로 내려갔죠. 자, 요렇게 조정을 해도 된다고 말씀드렸고, 아니면 바로 입력을 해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생활지도라고 적는 게 좋겠네요. 생활지도. 자, 여기에는 교권 선도 학폭, 예, 이런 식으로 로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이런 요소들을 지금 그룹화해서 묶어둔 거잖아요. 이거 자체를 선택을 해서 잠금 상태로 만들어 주시면 수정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이대로 다운로드를 해서 진행을 하셔도 되겠지만 어, 잠금 상태를 좀 풀어보고 어, 요 사이즈에 맞게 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로 길이를 여기에다 맞췄어요. 가로 길이를, 어, 위쪽에 이 길이를 맞췄더니 여기 길이가 나오죠. 정확한 길이를 보려면 늘리는 과정에서 여기에 아랫부분에 천구백이십 곱하기 구백팔십일 보이시나요? 네, 천구백이십 곱하기 구백팔십일 픽셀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요 사이즈를 여기에다가 직접 입력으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천구백이십 곱하기 구백팔십일이었죠. 구백팔십일을 적용을 하면 자, 요렇게 변경이 되는데, 이거를 다시 여기 사이즈를 맞추고 쭉 잡아 늘리면 정확하게 딱 맞아 들어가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 일단은, 어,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은 여기에 글자 조정을 보면 글자색 뒤쪽에 외곽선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일단 이 외곽선을 하얀색으로 조정을 하고요. 두께도 살짝 조정을 할게요. 지금 여기에서는 크게 보이진 않지만 이따가 로고를 다른 화면에 띄웠을 때 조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 가지고 저장을 하고요. 다운로드를 받으실 때 투명한 배경, 피엔지 옵션에 투명한 배경을 선택을 해서 빠른 다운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로고 만들기 피엔지 파일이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다음 페이지에다가 테마에서 어두운 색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만든 로고 파일 있죠? 로고 파일을 업로드 해보도록 할게요. 요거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만든 파일을 이렇게 잡아들리면 전체적인 화면으로도 쓸 수 있고요. 아니면 화면에 일정 비율로 줄여서 활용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다른 화면을 하나 올려보도록 할게요. 더 팁을 알려드리면 최근에 에이아이 드로잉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프리미엄 유료 버전을 활용하시는 분들에게 적용되는 건데요. 아, 내가 필요한 그림들이 있잖아요. 여기에서, 어, 고갱이 그린 스타일의 우주선 요렇게 한번 적어보고 이미지 그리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의 시간이 걸리기는 하는데 미리 캔버스에서도 에이아이 드로잉을 통해서 이런 그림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그림을 표현을 해보고요. 네, 일단 잡아 늘려서 조금 전에 봤던 로고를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영상 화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영상 화면 한쪽 귀퉁이에 이렇게 로고를 표현할 수 있게 되어 있죠. 예, 조금 전에 만든 로고를 활용해서 요렇게 활용하셔도 되겠고, 요런 식으로 활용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포인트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에 다운 저장을 하시고 다운로드 하실 때 피엔지 파일에서 피엔지 옵션 투명한 배경을 선택하셔서 활용하실 수 있는 로고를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혹시 조언해 주실 부분이 있거나 말씀해 주실 내용이 있으면 아랫부분에 적극적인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엔 미리캔버스 활용 영상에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안녕.